저는 이십 대 때 인생의 목적과 사회 현상에 대한 의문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다양한 책을 읽다가 불교에 심취해 불교 신앙을 했습니다. 이후에도 철학서와 예언서 그리고 종교 서적도 꾸준히 읽었습니다. 천부경, 참전계경, 삼일신고도 빼놓을 수 없지요. 제 인생에 변화가 온 건 얼마 전 대전 시내 한 약국을 방문하면서부터입니다. 병원에서 처방해준 약을 타기 위해 기다리던 중 책 비치대에서 발견한 월간 개벽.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 읽다가 처음 듣는 소식에 저도 모르게 빠져들었습니다. 이후 약을 받아든 저는 미련이 남아 이 책을 가져가서 읽어도 될까요? 약사에게 물어봤더니 허락해 주었습니다. 집에서 찬찬히 읽다 보니 상제님 태모님의 행적과 말씀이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서점에서 쉽게 읽는 증산도 도전을 구입해 읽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항상 가지고 있었던 의문의 실마리가 하나씩 풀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티비 채널을 돌리던 중 우연히 상생 방송을 발견한 아내. 이후 저희는 환단고기 북콘서트, 도전 봉독, 우리들의 살릴생자 이야기 등 프로그램을 계속 시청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상제님의 존호를 묻는 에이엘에스 퀴즈에 응모해 도전과 소책자 등을 우편으로 받았습니다. 이후 진리 공부를 해보고 싶은 마음에 시청자 상담실에 연락해 가까운 도장을 문의하니 대전 대덕도장을 안내해 줬습니다. 작년 동지 대치성에 참석한 저는 상제님 성복을 친견하고 힘들었던 전수 과정도 알게 됐습니다. 증산도가 상제님의 종통맥이라는 사실은 두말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 일이 계기가 되어 아내와 함께 진리 공부를 해봐야겠다 싶은 생각에 아내에게 그동안 공부한 상제님 진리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결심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고맙게도 아내는 저의 바람을 어기지 않고 순순히 따라와 줬습니다. 아내도 진리를 갈구하던 사람이었기 때문이지요.
저처럼 에이알에스 퀴즈에 응모한 아내는 상담실에서 온 전화를 받고 역시 태전 대덕도장을 안내받았습니다. 아내가 도장으로 전화해 포정님과 상담하고 방문 일정을 잡은 후 가족이 함께 도장을 방문했습니다. 지금은 상제님의 도생이 되어 참 진리를 신앙하고 있습니다. 상제님, 태모님, 태상종도사님, 종도사님, 아내와 함께 신앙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무한한 감사를 올립니다. 저와 아내의 조상 선령님들이시여, 상제님 도문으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참도생이 되겠습니다.
저는 친정 어머니의 영향으로 천주교 모태신앙을 했었는데요. 고등학생 시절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생각에 잠기는 날이 많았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왔던 곳으로 되돌아갈 때 하느님을 떳떳하게 뵐 수 있을까? 가치 있는 삶이란 뭘까? 천주교를 제대로 알고 신앙해야겠다. 그때부터 성경 공부에 매진하며 신학원 이 년 과정도 수료했습니다. 타종교에 대한 공부가 특히 재미있었는데요. 편협한 시야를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됐기 때문이죠. 이후 페루에서 선교 활동을 하던 분의 열정적인 강의 덕분에 중국 선교사의 꿈을 꾸기도 했습니다. 중국어 공부와 중국에서의 어학연수는 당연한 일이었죠. 그러던 중 친구의 소개로 남편을 만나 결혼했는데요. 원대한 꿈은 접어둔 채 평범하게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편은 천부경과 참정기경, 그리고 삼일신고 등을 주면서 편견 없이 읽어보길 권유했습니다. 그리고 상생방송을 보면서 남 모르는 공부를 해봐요 라는 말도 해주었습니다. 남편의 말을 들은 이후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상생방송을 시청했는데요. 에이알에스 퀴즈에 두 번 응모하면서 상제님 진리를 신앙할 수 있었습니다.
일을 마치고 저녁 늦은 시간에 전화했지만 부재 중이었던 탓에 다음날 시청자 상담실에서 연락이 왔는데요. 그 일이 계기가 되어 태전 대덕도장을 안내해 주신 것이죠. 곧바로 도장으로 전화한 저는 포정님과 신앙 상담을 했는데요. 우여곡절 끝에 가족이 함께 도장을 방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진리교육과 이십일 일 태을주 정성수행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유월 이십삼일 대전 태을궁에서 있었던 도전문화 콘서트에 참석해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모든 준비를 마치고 입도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남편과 같이 신앙할 수 있다는 것이 무엇보다 기쁠 따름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신앙해 천지일월 하느님과 조상 선령님의 은혜에 보은하는 참도생이 되겠습니다.